김희선 씨는 예나 지금이나 똑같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얼마 전에 드라마 토마토 때 모습을 봤는데 그대로더라고요.
어디 미모뿐이겠어요? 김희선 신드롬도 여전하잖아요. 드라마면 드라마, 예능이면 예능, 출연만 했다면 검색어 일 위는 기본이더라고요.
품위 있는 그녀에선 그렇게 예쁘고 우아한데 또 섬총사를 보면 이렇게 털털한 여배우가 없단 말이죠.
그게 바로 김희선 씨의 품위거든요. 그래서 드라마 출연자 화제성 부문에서 삼 주 연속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게 아닐까 싶어요.
얼마 전엔 미운 우리 새끼 녹화도 마쳤잖아요. 미우새에서도 매력이 폭발했다고 하더라고요.
에스엔에스에 촬영 가는 날 사진 올라온 거 봤어요? 녹화도 아니고 출근길 모습이 그렇게 예쁜 거 반칙 아니에요?
드라마 예능을 넘나들며 두 마리 토끼를 사냥 중인 김희선 씨잖아요. 그 매력 지금 확인하세요. 데뷔 이후 꾸준한 작품을 통해 탄탄한 연기 내공을 쌓아온 김희선. 그녀가 드라마 품위 있는 그녀를 통해 연기력을 제대로 발휘 중입니다.
오히려 연기할 때 조금 편하게 생각하면서 했던 것 같아요. 아마 인생작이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정말 감사한데
김희선의 바람대로 이번 작품은 그녀의 인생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듯한데요. 완벽한 강남 사모님 우아진으로 변신해 독보적인 비주얼과 연기로 눈길을 사로잡고 있죠. 품위 있는 그녀에서 연기 못지않게 화제가 되고 있는 건 바로 김희선의 패션인데요.
신상품에 <laughs> 중점을 많이 뒀고요. 네.
아직 사람들이 많이 안 입은 신상, 예.
네. 사실 그 어쨌든 <laughs> 참 이거 와닿지 않았어? 그래서 아니 농담이고요. 뭐 물론 트렌드도 중요하고 한데 옷을 보면 화려한 옷도 있고 좀 수수한 옷도 있는데 네, 우아진 많이 소화할 수 있는 옷, 네, 그런데 신경을 좀 많이 쓴 것 같아요.
소화할 수 있는 의상, 예.
우아진룩의 두 가지 컨셉은 스페셜함과 믹스 매치. 트렌디와 우아함을 기본으로 특별한 아이템을 더해주면 김희선표 우아진룩이 완성됩니다.
아니, 어떻게 저럴 수 있지? 왜 맨날 예쁘지? 어, 제가 그랬던 것 같아요. 자기 스스로를 이렇게 또 가꾸고 이렇게 유지하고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김희선 씨만이 또 가질 수 있는 그런 엄청난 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화면 안에 꽉 차는 되게 그 아름다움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듯 동료 배우들마저 감탄하는 최고의 미모를 가진 여배우의 정석 김희선은 예능에선 백팔십 도 다른 털털한 매력으로 시청자를 사로잡는데요. 김희선은 출연 중인 섬총사뿐만 아니라 스페셜 엠씨로 나선 미운 우리 새끼까지 안방극장에 집중 관심을 받고 있죠. 반전의 매력으로 또 한 번의 전성기를 맞은 김희선.
그렇게
욕심내고 하면 오히려 안 되더라고요. 정말 물 흐르듯이 음, 나한테 맞는, 나한테 오는 작품 그렇게 잘 골라서 연구해서 하는 게 그냥 그때그때. 음.
드라마의 예능까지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김희선의 활약에 안방극장의 즐거움이 더해지고 있습니다.